1장 20절부터 23절까지 말씀으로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예수님만이 죄인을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신앙생활하면서 이 이유에 대한 대답을 분명히 기억하고 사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 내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 우리 가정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 또 우리나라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 예수님만이 누굴 구원하시기 때문이다? 죄인을 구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는 분들 가운데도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가 전혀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다가 어떤 일이 있다고 다른 종교로 가버리는 거예요. 절로 가기도 하고, 심지어는 그냥 잡신을 섬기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교회를 다니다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 다른 종교로 가는 거예요. 이것은 자신의 소중한 생명을 마귀에게 던지는 행위입니다. 제가 성철 스님의 열반송에 관하여 여러 번 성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통하여 전해드렸습니다. 이것은 다른 종교에 관해서 제가 비하하거나 성철 스님을 욕하거나 하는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자기 임종의 순간에 성철 스님 자신의 입으로 고백한 내용이에요. 불교 쪽에서는 성철 스님의 열반송에 관한 참된 의미를 몰라서 오해하고 있다느니 왜곡하고 있다느니 하지만, 성철 스님의 열반송을 천천히 읽어보면 어떤 변명의 여지도 없어요. 한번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볼 텐데, 여러분도 그냥 읽어보고 이게 과연 우리가 오해를 해서 그런가, 해석을 잘못해서 그런가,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판단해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일생 동안 남녀의 무리를 속여서 하늘 넘치는 죄업은 수미산을 지나친다. 산채로 무간지옥에 떨어져 그 한이 만갈래나 되는데 둥근 한 수레바퀴 불금을 내뿜으며 푸른 산에 걸렸도다. 이거 아멘 해야 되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미사여구를 붙인다 할지라도 성철 스님이 열반을 들어가면서 고백한 내용이 뭡니까? 일생 동안 남녀의 무리를 뭐했다? 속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속였다는 말은 무슨 말을 했다는 얘기예요? 거짓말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누군가를 속였다는 것은 거짓말을 했다는 뜻이에요. 그럼 묻습니다. 그렇다면 거짓의 아비가 누구죠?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 아비 마귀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일생 동안 남녀의 무리를 속였다는 것은 거짓의 아비 누구를 따라갔다는 얘기예요? 마귀를 따라갔다는 거예요. 사탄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 넘치는 죄업은 어디를 지나친다? 수미산을 지나친다. 이 세상의 가장 높은 산을 수미산이라 한다고 그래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 뭐가 있어요? 심판이 있죠. 산채로 어디에 떨어진다? 무간지옥에 떨어져 그 한이 만갈래나 되는데, 여러분, 성철 스님이 사용하는 낱말 하나하나가 비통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정말 탄식이 느껴지죠. 절망과 탄식이 느껴집니다. 무슨 다른 설명이 필요하겠어요? 무슨 오해를 하고 무슨 우리가 이거를 이해를 못해서 그렇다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정말 안타깝게도 성철 스님은 평생을 득도하려고 몸부림을 치셨지만 그 결국은 뭐였다? 무간지옥이었다. 끝이 없는 지옥. 아무리 불자들이 이것을 미화하려고 해도 억지 주장일 뿐입니다. 심지어요, 성철 스님의 법문에서 보면은 사탄을 초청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사탄이요, 어서 오시오. <laughs> 이게 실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만을 믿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많은 종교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고요. 종교다원주의에서 말하듯이 산 정상을 올라가는 길은 다양한 길이 있는데 정상에서 만난다. 그러니 뭐 어떤 종교를 믿더라도 결국은 정상에서 다 만나니까 우리가 예수 믿어도 되고 부처 믿어도 되고 뭐 다 믿어도 된다 이거예요. 왜? 다 구원받기 때문에. 성경 어디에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성철 스님이 법문에서 사탄이여 어서 오소서 사탄을 초청하였습니다. 성철 스님의 법문 내용인데요, 정말 소름 끼치는 내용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이게 읽기만 해야 돼. 이거 암송하면 안 돼. 읽어봅시다. 사탄이여 어서 오십시오.
사탄과 부처란 허망한 거짓 이름일 뿐 본 모습은 추후도 다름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미워하고 싫어하지만 그것은 당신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멘하면 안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철 스님은 그렇게 도를 깨달으려고 했지만 결국 사탄을 본래 부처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처와 사탄을 동일시하고 있는 것이죠. 당신은 본래 거룩한 부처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탄이 거룩한 부처님이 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 구원이 있다 없다? 구원 없습니다. 예? 그 따님한테 그 얘기했다고 그러잖아요. 어떻게 사탄이 부처님이 되죠? 물론 부처가 사탄에게 속아서 생명의 길을 알지 못하고 지옥 갔습니다. 마태복음 1장에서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가를 깨달아야 돼요. 먼저 21절에서 주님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아주 중요한 말을 하고 있죠. 제가 어제 이거 암송해야 된다 그랬어요. 특별히 교회 학교, 유치부교회, 어린이교회, 청소년교회, 청년교회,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암송하셔야 될 말씀 같이 읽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된 거예요. 성령으로. 여러분, 왜 성령으로 되어야 되죠? 왜 아버지 요셉을 통해서 마리아가 예수를 낳으면 안 되는 거예요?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성 때문에. 요셉으로부터 이어져 온 그 죄의 씨앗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 거룩한 영, 죄가 없으신 성령을 통해서 잉태가 되어야 그 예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가 없는 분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 아기의 성별이 뭡니까? 아들이죠. 이름은요? 예수예요. 그렇다면 아기 예수가 이 세상에 태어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분명한 진리를 깨달아야 돼요. 아, 구원은 예수밖에 없구나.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되는구나. 예수님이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구나. 부처는 결국 사탄에게 속아서 지옥 갔구나. 이 세상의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길밖에 없구나. 누구 때문에 교회 못 다니겠다. 누구 때문에 에이 내가 예수 안 믿고 저 부처 믿겠다. 뭐 나 잡신 믿겠다. 이런 엉뚱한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요. 그건 죽는 길이에요. 지옥 가는 길이라고요. 할렐루야.
이 세상에서 죄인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 현관 번호키 쓰시는 분들 계시죠? 아파트 들어갈 때도 번호키 눌러야 된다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현관 번호키가 1112라고 칩시다. 그런데 오늘은 기분이 좋아서 1로 가자! 빼빼로데이 1111 눌렀어요. 열려요, 안 열려요? 해봤구나. 번호 한 끗 차인데도 안 열려요. 인간이 만든 기계도 정확한 숫자를 기록해야 문이 열리는데, 하물며 사람이 살고 죽는 구원의 길에서 이것도 믿으면 되고 저것도 믿으면 되고 그런 구원의 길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 주인공이 누구라 그랬어요? 예수님이에요. 구약 성경이 뭐라 그랬어요? 너는 죄인이야. 내가 구원자 보내줄게. 그게 구약 성경이라 했어요. 신약 성경 뭐라 그랬어요? 그 구원자가 왔어. 그 이름이 예수야. 너희는 그 예수 믿어야 구원받아. 그리고 그 예수가 다시 오실 거야. 심판하러 오실 거야. 재림 예수. 성경 66권의 결론이라고. 그런데 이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의식 속에 어떤 생각이 있느냐? 아, 예수 안 믿어도 되는구나. 이슬람교 믿어도 되고, 유교 믿어도 되고, 불교 믿어도 되고, 무당 믿어도 되고, 점쟁이 찾아가도 되고. 이 속는 거예요, 속는 거. 성철 스님이 속은 거예요. 나중에 열반송 들어가면서 자신이 무간지옥 떨어진다는 걸 그제서야 깨달은 거예요. 부처님도 자신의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성철 스님도 자신의 죄가 수미산을 지나친다고 하였어요. 그러므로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죄인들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아멘. 나도 예수 믿어야 구원받고, 내 자녀들도 예수 믿어야 구원받고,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도 형제자매도 나하고 커피 마시고 만나 같이 운동하는 친구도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가장 나쁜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아세요? 맨날 만나 커피숍에서 차 만나면서 차 만나는 게 아니지, 차 마시면서 웃어보자고 한 얘기야. 차 마시면서 같이 속에 있는 얘기도 하고 눈물도 흘리고 같이 웃기도 하면서 예수는 안 전해주는 친구. 만약 그 친구가 죽어서 지옥 간다고 생각해봐. 아마 지옥에서 두고두고 원망할 거야. 나쁜 놈, 나쁜 여니은 이럴 거야.
왜? 가장 소중한 선물을 안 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 가정이 인가기도 되길 바랍니다. 자녀들 믿지 않는 경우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예수님은 죄인들의 구세주가 되신다는 걸 꼭 전해주시기 바래요. 할렐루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바로 이사야 7장 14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어제 그래서 우리가 임마누엘의 축복을 회복해야 된다 그랬죠? 할렐루야. 말씀 다시 읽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오직 누구만 믿어야 돼요? 예수님만 믿고 살아야 돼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성철 스님처럼 고생 고생하다가 지옥 가는 영혼이 되어서는 안 돼요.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잘 믿고 천국에서 영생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8월 한 달 동안도 예수님 잘 믿으십시다. 예수님 찬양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이름으로 응답받고 예수 이름으로 새 힘을 얻어서 천국 백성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그러므로 이제 새로운 8월 한 달을 시작하는 우리는 분명하게 선포해야 됩니다. 7가지를 선포할 텐데 오른손 드시고 주먹 불끈 쥐시고 방구가 뿡뿡 날 정도로 아주 힘차게 선포합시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치료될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회복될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복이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충만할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정복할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다스릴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렐루야. 선포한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 사랑.